이번 수능의 낙방에서도 다시 시작해야 하는 실질적 이유 4가지. 이번에 입시에 실패했더라도 다시 준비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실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1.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확률 향상. 시험을 다시 준비하고 더 잘 수행하면 가고 싶은 대학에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2. 지식 및 기술 향상. 준비 과정은 시험에서 다루는 주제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3. 더 나은 미래 전망. 대학 입학 시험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으면 더 나은 미래 기회와 더 높은 수입 잠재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4. 개인적인 만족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궁극적으로 시험에서 더 나은 성과를 거두는 데 성공함으로써 개인적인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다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것은 여러분의 미래에 부정적인 영향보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일어나 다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아자.